팔월 삼십일일 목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열네 개 단체로 구성된 보건복지의료연대 총선기획단 연석회의가 대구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대구 수성구에서 열린 회의에는 이필수 대한의사협회 회장을 비롯해 박태근 치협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올바른 보건의료 정책들이 내년 사월 총선에 반영될 수 있도록 선제적으로 정책들을 정치권에 제시하고자 마련됐습니다. 통일이 됐다는 가정하에 삼십 년 후인 이천오십이 년에 북한 주민의 치과 건강보험 재정을 추계한 결과 최대 삼십사조 원이 추가 소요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해 열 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이번 결과는 지난 이십삼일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통일치의학협력센터가 수행한 통일 후 북한 지역 치과 건강보험 설계와 재정 추계 연구보고서로 발표됐습니다. 한 치과가 시민 다수가 이용하는 당근마켓 앱에 불법 의료 광고를 심의에 통과한 광고인 것처럼 표기 게재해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이십구일 의료법에 따르면 삼 개월간 평균 이용자 수가 십만 명 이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광고 매체를 이용해 의료 광고 시 기관 또는 단체의 심의를 받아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인천지법 형사 십칠 단독 이준영 판사는 진료에 불만을 갖고 치과 원장 등에게 흉기를 휘두르고 주먹으로 때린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A씨에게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이십구일 선고했습니다. A씨는 치과의 진료에 불만을 갖고 있다 치과의 홍보 문자 메시지를 받고 격분해 이 같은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한노년치의학회가 한국보건의료연구원과 공동으로 이십육일 이공이삼 해외연자 초청 학술 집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고성민 회장은 구강기능 저하가 적절한 질병명과 질병 코드를 갖고 보험에 등재되기 위해서 치과의사 모두 힘을 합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북대 구강안면외과 고승우 교수가 대한구순구개열학회 제십삼 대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이십구일 고신임 회장은 구순구개열 환자를 진료하는 치과의사나 의사, 그리고 언어치료사들이 참고할 수 있는 학술지를 만드는 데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안면통증 구강내과학회가 지난 이십육, 이십칠일 라마다 앙코르바이 윈덤 부산 해운대 호텔에서 교수 이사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는 학회 주요 현안에 대한 발표와 토론을 진행하고 노고를 위로하는 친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한악안면 성형재건 외과학회가 베트남 후에대학에서 구순구개열 환아를 위한 의료봉사를 지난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펼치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봉사단에는 신효근 고문과 박영욱 단장 이하 대학병원의 구강악 안면외과 교수 및 펠로우, 전공의, 치과위생사 등 모두 열다섯 명이 참여했습니다. 전남대학교 치과병원이 구월 한 달간 김진남 작가의 개인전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인간과 물을 주요 모티브로 현대적이고 독창적인 인물화가 소개될 예정입니다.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부설 장애인 치과병원 중앙장애인 구강진료센터가 지난 이십삼일 개소 사 주년을 맞이해 내원 환자들에게 기념품을 전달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삼일 개소한 중앙장애인 구강센터에는 올 유월까지 누적 오만 구천육백이십일 명의 장애인 환자가 내원했습니다. 최첨단 의료장비를 보유하고 지난 십사일부터 임무를 시작한 국내 최대 규모 충남병원선이 이십구일 취항식을 가졌습니다. 선내 주요 시설로는 치과, 내과, 한의과 진료실, 방사선실, 임상병리실, 약제실, 물리치료실 등이 있습니다. 의료법인 사과나무 의료재단 사과나무 치과병원이 지난 이십오일 선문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학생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고 선진 의료인 양성에도 앞장선다는 계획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